그러면 나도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지. 이게 중요하지.
음. 그러면 내가 목사님이 음.
예, 예.
나를 막 설득 안 하고 설교 안 해도 음.
음, 음.
난 믿을게요. 음. 내가 만났는데. 음. 그럼 나는 내 눈앞에 있는 눈썹도 안 보이는데 지금 보이지도 않는 분을 믿으라고 하는 것은 음.
음. 음.
너무 좀 상식 바뀌고 음.
예.
이거는 내 이성으로는 안 된다. 그리고 교만을 있는 대로 피웠어요.
음.
예예예.
그럼 오늘 세 시 예배 때 만납시다. 음. 아, 꼭 옆에 있는 사람 만나듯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진짜요? 진짜요. 음. 전화하면 오시는 거예요? 아, 만나시죠 오늘. 음. 그래서 이제 그래요. 세 시 성령 대망 네.
네네.
어.
음,
대신에 이대로 하셔야 됩니다. 아무 생각 다 잡념 접고 어.
음, 음.
오로지 예수 만날 생각으로만 임해 주십시오. 어. 예배에
예, 예.
응.
찬송부터 시작해서 신실한 마음으로 나 정말 예수님 만나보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만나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십시오.
음.
음.
그래서 시키는 대로 했어요. 맨 앞줄에 앉아서.
예, 네네.
음음음.
그 기도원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앉지가 않잖아요.
그렇지,
방석에
어 예예.
그렇지.
방석에
음,
앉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앉아서.
음,
예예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만나 뵙고 싶었어요. 우리 엄마가 만난 분, 우리
음.
음,
언니가 만난 분.
음.
그날 만났죠.
음,
야, 그때 기도원에 올라갔을 때 쳐다봤던 그 나무, 돌 하나하나가 제가 만나 뵙고 난 다음에 바라보는 모습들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새롭게 보이는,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음.
예.
어.
받아본 사람만이 아는.
음.
어.